안녕하세요. 포항입니다. 보슬비가 내려요. 보슬비가 <laughs> 이래 비오는 날은 심심합니다. 요 꽃들이 어깨 지금 너는 이름이 없네. 이름 없어도 막 이쁘게 됐다. 니를 비를 계속 맞춰도 될라. 소정철한데 얘. 요런 아이는 비를 맞춰야 돼. 예, 이게 지금 보슬비가 옵니다. 계속 휴대폰이 똑똑 떨어지는 주면서 한 20분간은 찍겠네. 얘 그래도 이렇게 요런 흑목단도 있, 요건 자목단. 너 왜 찌거등하냐? 자리 박았는데. 요런 아이들 비아옥들. 요 아이 너 누구냐? 똥파리 시기 나가 가. 언니가 선물해 주신 귀한 아이한테 아직 분갈이 안 해줬어요. 이름이 뭐 있지? 야가 가려갖고 잘 안 찍히네. 얘. 뭐야? 이렇게 그냥 봐야 되겠다. 야를 자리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게 비 맞고 있어요. 추적추적 오는 비도 맞고 세게 내리는 비도 맞고 이렇게 석화 이렇게 큽니다. 이 정도 커요. 이 정도. 아, 너 나오냐 뭐 촉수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조만간 여기 저기 되겠지. 와, 내 선인장 아들 들받아 보고 내가 영상 찍은 거를 좀 봤거든요. 저 겨울에 다 옷 잘라고 싶습니다. 걱정이 딱 되더라고요. 야, 좀 하면 비키도 야 좀 찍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도마도 같은 게 몽글몽글 달려있지. 여기서 별꽃 같은 꽃이 핀다 합니다. 이름표가 왜 뒤로 흘러갔냐? 아, 여기는 빨간 화분 그 심은 것 올 자리 비워놔야 되겠네. 너 너무 안 보인다. 앞에 이리 있어라. 화분 분갈이 해줄게. 아프리카 식물은 만파정같이 비 맞춰야 됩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하지? 아프리카 식물이라도 이름이 요런 거. 이 흙이 좀 딱딱한가 봐요. 이게 쑥 안 들어가네. 이렇게 지금 비 맞고 있어요. 홍래궁도 달콩맘님이 해주신 거. 홍래궁도 이렇게 비 맞고 있고요. 요렇게 흰색 화분군단 이렇게 국민이도 있고 이런데 이제 요런 아이들은 다 없어지겠죠. 어떻게 되든지. 이것까지 내가 데리고 가을까지는 뭐 이렇게 두지. 너 또 점이 콕콕콕 찍히는 거 보니까 무슨 변신을 하겠구나. 너는 안 피해줬네. 걱정된디. 야는 올 때부터 이상해가지고 비 안 맞춰야지 했는데 맞춰봤네 얘. 와, 여우꼬리 요렇게 복스럽게 요렇게 새로 나고 있어요. 요게 원숭이. 뭐 크니까네 여운지 원숭인지 이래갖고 새 아이가 요렇게 크고 있어요. 요 톨스테니아 요 벌써 요즘 큰다고 요렇게 큽니다. 요런 아이들 비다 맞아요. 땡글땡글은 하네. 분지 좀 해라 야. 여기 미니서부터 이렇게 요런 화분, 나만 갖고 있는 나만의 화분. 담시 요래가 있지. 선물하기 좋지. 작약환도 여기 있는 작약환 꽃대 많이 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복화사나 하고 이 애 한번 보세요. 비만 맞으면 물만 먹으면 이렇게 돼요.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이것도 세월의 흔적이라 하는 건지 아픈한지 분갈아 줄 때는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이순재님이 해주신 선물. 복화사나도 이제 비 맞고 예. 헉 대호환 꽃대 물었어요. 와, 또 곧 또 신나게 해주겠네. 얘. 멋집니다. 차오바니에도 이렇게 그대로 그냥 이렇게 비 맞고 있고, 요 아이가 니콜라타 여기서 자라고 있었네. 국은 다 살았는갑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샴도 이렇게 비 맞고 있고, 예. 요게 오래된 우리 집의 경운한이에요. 억수로 오래된 비어 군단들 이렇게 있고, 와, 비 많이 온다. 요게 뭐 바람 불었는가 없어. 여기까지 뭐 날라. 요런 아이들이 파란 새싹이 나면 참 기분이 좋은디. 야들은 신났지. 물 좋아하니까.
물 많이 묻고 뭐 어째 좀 변화되지 싶습니다. 요 아이. 아, 진짜 이 아이는 하엽 떼다가 포기하나. 전부 다 생동감이 있어요. 아들이 비 맞았다고. 전부 다 하나같이. 수연이 목대 한 번 있어. 요 위에는 찌질해도 이렇게. 이것도 자라는 거 보이네. 얘. 영양제 좀 올려줬구만. 우리 아들이 사준 당임금. 목대가 이만큼 컸어요. 딱 달라붙어 있었는데. 오, 너도 꽃이 피었었냐? 사이파. 사이파 금인데 요 뭐 시방 같은 게 하나 있네, 그지? 요게 금관입니다. 요것도 별표예요. 나 딴 데서 사는 건 줄 알았더니 별표 금관이었네. 오늘 애기들 팔았죠. 오늘은 10시 되면 숙자네 여기로 내려가가 하월시아 천상 찍어야 되겠다. 야들 비가 젖어요. 그거 합니다. 숙자네. 실방합니다. 엄마야, 폭 젖었다, 야. 하, 눈토끼. 어제 하월시아 구경을 실컷 했어요. 천운, 천운, 백운. 너는 비 맞고 기분이 좋냐? 새끼 좀 키우냐? 내가 마개가 있는데 마개를 못 찾네. 얘 또. 어제 마개가, 아, 요 아이도 이쁘지? 빗소리 들리십니까? 너는 왜 빨리 색깔 안 돌아오니? 이것도 좀 탱글해지고 좀 탱글해지는 게 보입니다. 요렇게 비 맞아 얘. 요렇게 여기를 타고 요렇게 선반 구멍에서 비가 내려와 갖고 여기 아이들 다 비 맞아 얘. 아, 은석에도 꽃대 막 올리고 경자니도 막 꽃피네. 내가 좋나? 와, 더 못 찍겠습니다. 짧은 영상 이래가지고 그냥 올려놔야 되겠어요. 이렇게 녹기란 이렇게 꽃 이제 마지막 꽃 요 비까지 맞추고. 너는 원지 좀 하냐? 아직까지 특별하게 분재하는 애들이 없네. 여기도 비 맞네. 나는 여기는 비 안 맞는 줄 알았더만. 여기도.
이게 제가 키우는 뮤치카예요. 뮤티카 이라더라고요. 나는 뮤치카로 받아왔지. 원경쌤 거. 이것도 원경쌤 거 비로드. 아, 어제 그 하월시아 다부떼기 파는 하월시아 눈 호강 실컷 했어요. 그래 가격도 좀 알고 내가 갖고 있는 아이가 어느 정도다 가격이. 화이트 폭스 스콧 따로 다 있지. 여기도 비 들어와요. 여기 혼자 덜렁 이래 있지. 이렇게 비가 와도 또 이 아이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열화 현상인지 이렇게 크는 건지 이렇게 색깔이가 이렇게 되네. 얘. 아, 너거는 비를 좀 맞아야 된디. 여기 튀는 물 가지고 안 된디. 이것도 선물 주셨어요. 주쿤덤 맞지? 주쿤덤. 이렇게 뭐 달팽이가 핥고 뭐 그런 자국이에요. 이게 분재하면 괜찮아요. 이런 건 비 좀 맞추자. 이는 요 뭐 그대로 있고. 무라사키메. 참말로 지금은 무라사키메 얼마 하는 거. 이런 거는 이렇게 여기서 튀는 물 먹는데 이런 아이는 좀 내줘야 될 듯 해. 뭐 우유대가 화분반 덩어리 많이 차지하고 있나 뭔 짓을 하냐. 이렇게 니도 좀 폭 좀 물어. 그린앤 왈디. 너도 유리전금 요런 아들 다 지금 분갈이 해줘야 돼. 유리전금 이거 세상 5,000원 주고 사갖고 몇 년째 지금 이렇게 이만큼 키웠어. 이만큼 요만했어. 요만해 요만해 이렇게. 그래서 나도 이제 당당하게 유리전금 나도 하나 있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모양이 됐어요. 그런 아이를 이렇게 세월 흘러갖고 얘는 분갈이 좀 해줘야 됩니다. 영양제 좀 넣고 더 키우려면. 예. 화이트 드래곤 왜 너가 좀 더 안에 들어가서 그렇나? 희득스그리 하노 애들이. 이런 거 뭐냐 내비 다 맞겠다. 야. 야 근데 안에 있는 거는 뭐냐? 아, 저기서 갖고 온 거. 청도 순이님 내서 갖고 온 거. 분양받아 온 거. 비 좀 마라. 이게 워아인입니다. 물을 너무 안 줬지. 예. 예쁘지? 와인이. 넌 이게 캔버라구나. 캔버라. 요런 명품 아이들만 내가 키울 때 잘 크든 속 안 새기고 잘 크고 이쁜 아이들만 이렇게 받았어요. 와, 너 왜 이러고 있냐? 모르냐? 아, 아직 땡그라다. 물 좀 물어. 화원입니다. 이제 요거 한 포트 남았어요. 나눔 다 나갔어요. 그리고 두 포트는 저거 그거 해갖고 죽이고.
아이고 라조야, 니도 저거 해봐라. 빗물 한번 먹어봐라. 그래, 이렇게. 이 도대체 야들이 뭐간데 이래 내가 비를 맞으면서까지. 라조야 여기가 철화야, 철화. 근데 목대가 좀 죽은 것 같이 그렇긴 한데 자가치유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자꾸 안으로 안으로 돌렸습니다. 더 타지 말라고. 그리고 안 태워 먹기는 안 태워 먹는데 지 모습 돌아오려면 오래 걸리지. 이렇게 라조야. 뭐야, 쑥 훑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누구 비 좀 말해. 꽃 핀 거 아들 그래도 꽃은 요래 피고 있어야. 피코. 아, 피코란다. 네오. 너 또, 얘는 안 되겠다. 야 데리고 들어가야 되겠다. 아니, 이거를 한번 보면서 이박으로 한번 나눠 보입시다. 이것도 접목이지. 말캉거리에. 물 빚어서 따고 아닙니다. 심어놔도 야가 자리를 못 잡고 가길래 이 야를 탱글한 맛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군데군데 팠지에 내가. 그러니까 다 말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단으로 너를 한번 살리고자 하는, 산다 죽는다를 알락하면 너는 비를 맞아봐야 된다. 이래갖고 비를 어제 맞춰 납니다. 열로 무르지. 결국 소생 못하고 가는 니철화예요. 니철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이제 좀 끄덕끄덕 말라가 그 이래가 죽으면 접목이라서 죽었다 이란다니까요. 아니에요. 이거 접목이라서 죽은 거 아니에요. 야가 뿌리가 이렇게 부실하게 환경 온 거예요. 그 죽고 나면 실생 죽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한다고 사람들이. 아, 못 살리겠네. 실생 죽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접목이 죽으면 접목이라서 죽었다 이칸다고. 예. 예, 요거는 소생을 못 시키고 우리 집에서 떠나가는 니철화입니다. 열로 열로가 전부 다 살짝 살짝씩 말캉거리길래 물도 안 주고 심어갖고 그 몸조리를 했거든요. 요래 한번 날아보고 이거 지금 뭐 당장 포기 안 해도 그지? 요렇게 해서 비틸라 요 좀 있어봐라. 요런 것도 보세요. 복내궁이에요. 몸이 이렇죠. 근데 위에서 이 죽는다고 빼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이렇게 뒀는데 BP에서 요 한쪽에다 뒀는데 이렇게 머리가 세 개가 났더라고요.
그렇게 살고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 몸이 살았는 몸이다 아닙니까? 그러면 어쩐다? 비를 한번 맞춰본다. 우리 아이라도 살리라 하면. 이런 아이들 지금 비 다 맞고 있지. 너는 이름이 뭐간데? 그걸 독특하냐? 네오그린. 네오가 역시 그 꽃 피면 이쁜 거는 맞는가 봅니다. 요것도 똑같은 거 메디손 있는데 다른 농장 것도 그 한 농장표 아니겠나 싶어갖고 이게 한 개 갖고는 안 된다. 한 개 더 있어. 꼭 기선옥 닮았지. 한 개 더 샀어요. 타 농장 거. 예수하고 이렇게 비 맞고 있어요. 이런 아이들. 요거는 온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이렇게 비 맞아도 상관없어요. 지금 다 위에 뭐 비 이렇게 다 맞고 요렇거든요. 이렇게. 저는 자가 좀 걱정은 되네. 포이소이. 한 시간 정도만 더 맞추고 나와보고 그때까지 또 비 오면 비가 멎었다가 왔다가 이렇게 내려부지 뭐예. 에오니엄은 맞춰도 됩니다. 물 좋아하니까. 그 밑에 있는 아이들 물 얻어먹고 이렇게 있고 해. 비 오는 날도 이렇게 우리 집은 내가 할 일이 없어서 그렇지. 비 오는 날은 진짜 내가 할 일이 없어요. 제법 비가 쏟아집니다. 이제 이렇게 뒀다가 지금 이 비를 1시간 정도는 맞으면 아무 이상은 없을 것 같아서 비 피해줄 아이들. 포이소이하고, 포이소이가 살이 쏙쏙쏙 빠지는 것 같는데 다른 거는 피해줄 아이가 없어요. 그 덮어주지 않아도 되고. 아, 저 아이 그만 맞출까. 백조. 저런 아이들 데리고 들어오면 돼. 데리고 들어오는 게 힘이 들고 내가 그런 에오니엄 때문에 덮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드러내주지 뭐. 반야도 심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뿌리가 생각이 안 나니까 피해주고 뭐 이따가 한 시간 뒤에 다시 한번 나와보지 뭐예요. 그러나 여러 가지 우선 오늘의 안부 인사는 요래 드렸습니다. 비가 와서 자세히는 못해도 요렇게 요렇게 우리 집에 아침이 밝았다고, 토요일날 아침이 밝았다고 보고 드립니다. 이따가 10시 되면 숙자네에서 또 창들 멋진 거 파니까 득템하러 옷이 있어. 나도 그거나 놀러 갈랍니다. 오늘 하루 멋있는 토요일, 비모닝이지만 마음은 장미꽃이 활짝 핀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